맥주를 마시면서 하고 싶은 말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켰습니다. 그래서 스크립트는 전혀 없고요. 제가 이번 영상을 키게 된 목적은 좀 소통을 하면 어떨까라는 목적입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해보니까 유튜브를 언제 보냐 하면은 물론 누군가가 완전 노력을 열심히 갈고 시간을 갈아서 만든 영상을 와 하면서 볼 때도 있거든요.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저는 유튜브를 대체로 뇌 빼고 휴식을 하고 싶을 때 보더라고요. 그래서 뭐 예능을 본다던가 이런 것들이 많은데 <laughs> 제 채널을 둘러보니까 무슨 너무 막 힘주고 만든 영상들이 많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뭔가 좀 딱딱한데? 이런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과 사진 얘기하면서 소통을 하면 어떨까라는 목적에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. 그래서 핵심은 이거예요. <laughs> 이제 Instagram에 해시태그로 오길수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사진을 올리시면은 제가 해시태그를 통해서 이제 사진을 볼 거고요. 그러면서 같이 오, 이 사진 너무 좋다, 뭐 이 사진 마음에 든다, 이런 식으로 좀 소통을 하는 콘텐츠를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첫 번째 목적이고요.
Was lying there the whole time.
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어떤 분이 뭐 입문용으로 이거 괜찮나요? 라고 댓글을 남겨주세요. 근데 사실 제가 모든 렌즈와 모든 카메라를 다 다뤄본 게 아니거든요. 저도 정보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말을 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분명 있어요. 근데 어떤 분이 대댓글로 뭐 이거는 이래서 좋고 이거는 이래서 추천드립니다 라고 정보가 이렇게 발생을 하는 거예요. 이게 굉장히 좋게 느껴지면서 이런 커뮤니티의 운영장을 만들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사진으로 소통을 하고 뭐 질문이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 질문들에 답할 수 있으면 답을 하고, 만약에 못하겠다 하면은 다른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면서 소통이 일어나는 그런 거를 좀 해보고 싶다.
When the winter chill freezes to the bone, you
그래서 스크립트 없이 <laughs> 횡설수설 말을 했지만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. 가볍게 그냥 맥주를 마실 때도 있을 것 같고, 아니면 그냥 먹방 하면서 제 먹방을 좋아해 주실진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냥 칠하고 그냥 간단하게 소통하는 좀 뇌 빼고 볼 수 있는 영상들을 앞으로는 일주일에 한 편 정도씩을 꾸준히 만들어 보겠다라는 마음에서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. 그래서 들어주셔서 <laughs> 감사합니다. 제 인생의 모토죠. Do what you like를 말하면서 이번 영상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많이 참여, 뭐 이런 관심 가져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<laughs>
little shelter from the storm.
최근에 발리 다녀와서 빈땅 맥주 아주 좋습니다. 끝.
And if you're feeling left out by the weather, you can always wear your old sweater.